초가성비 슈퍼 줌렌즈 사고 싶다. Lightdow 초망원 수동 줌 렌즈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420-800mm의 초점 거리로 멋진 원거리 촬영이 가능하답니다. 조리개가 f8-16으로 다양한 조명 상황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해요. 특히 다양한 카메라와 호환되어 소니, 캐논, 니콘 등 여러 브랜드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사용하기에 다소 수동적일 수 있지만 그만큼 사진의 디테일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죠. 이렇게 멋진 렌즈로 더 많은 순간을 담아보세요. Lightdow 수동 망원 줌 렌즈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420-800mm의 초점거리 덕분에 멀리 있는 피사체도 선명하게 담을 수 있어요. 조리개가 f8로 다소 제한적이지만 실내 촬영이나 저조도 환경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. 하지만 그동안 찍었던 사진들이 정말 생생하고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자연 풍경이나 야생 동물 촬영에 최적이에요. 다양한 카메라와 호환이 가능해서 여러 브랜드의 카메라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Lightdow 초망원 수동 줌 렌즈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650, 1300mm의 초점 거리 덕분에 멀리 있는 피사체도 선명하게 담을 수 있어 자연 풍경이나 야생동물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F16이 최소 조리개로 저조도 환경에서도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네요. 특히 다양한 카메라와 호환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해보면 수동 조작이지만 그만큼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하답니다. 카메라 장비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